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출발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 에스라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에 우리가 진정으로 회복하며 다시 일어서는 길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폭력과 또 혐오와 증오가 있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길이 무엇인지 잘 알고 저희들이 주님의 말씀 가운데 이 땅을 치유하며 회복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를 주님 손에 맡깁니다. 우리에게 이 시간 필요한 말씀을 들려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라서 삼 장입니다. 아, 본문 읽기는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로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이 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혀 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이십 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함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리는 소리와 통곡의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성전의 기초를 놓으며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시작하고 마침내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 작지만 이제 완성하게 되는 말씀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들, 이제 남은 이들이죠. 그들에게 중심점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루살렘의 성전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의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 공동체가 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에서 더 이상 이제 흩어지지 않고 민족의 정통성, 정통성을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빨리 짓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성전을 짓는 거에 앞서서 먼저 행한 일이 있죠. 바로 그것은 오늘 이 절이 말하듯이 요사닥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 드리려 할세, 이렇게 되어 있죠.
민족의 중심지가 필요했던, 또 정체성을 드러내는 상징물이 필요했지만, 그러나 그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드릴 수 있는 제단을 쌓았던 것입니다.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않고 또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자리에 돌아왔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들이 제일 먼저 한 것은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를 마친 후에 그들은 석수, 목수 그들에게 삯을 주고 일을 시작, 일을 시키기 시작했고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들에게 먹을 것, 즉 마땅히 지불해야 될 값을 지불한 거죠. 그리고 성전, 성전 짓는 거에 기물들을, 필요한 것들을 이제 가져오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성전 짓기를 시작하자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들을 감독할 수 있는 감독자, 레위 사람들을 세워서 성전을 어떻게 지어야 되는지, 비록 옛날에 솔로몬 성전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그들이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선을 다해서 성전 짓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성전 짓기를 하고, 그리고 마침내 이제 기초를 놓으려 할 때 그들은 제사장들과 다른 사람들을 불러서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를 드리고 초막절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희생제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기초를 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전에 기초를 놓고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또 예배위원들, 그러니까 예배의 성가대겠죠. 그들은 나팔을 불고 레위 사람들은 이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성전 짓기를 하나하나 시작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옛 성전은 아니지만 그렇게 화려하진 않지만 그들이 할 수 있는 힘을 다해서 마침내 성전이 다 지어집니다. 성전이 지어지자 십이 절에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두 가지 감정이 또 두 가지 형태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하나는 옛 성전을 기억했던 나이 많은 세대, 그들은 이 성전이 다시 지어지는 것을 보고 여러 감정이 있었겠죠. 먼저 하나님의 성전을 잃어버리고 포로 생활을 했던 자신들의 잘못이 기억나서 통곡을 했을 것이고, 그리고 부족하지만 옛 성전의 화려함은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할 수 있었다는 그 은혜와 감사에 대한 그 감정이 있었던 거고, 이제 젊은 세대, 그들은 옛 성전을 보지 못했지만 자신들이 포로 생활을 하다가 이제 자유의 민족이 되어서 자신의 나라와 성전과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다는 그 기쁨의 세대, 젊은 세대겠죠. 그들은 기뻐하며 이렇게 찬양하고 또 기뻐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이 첫 성전이 다시 예루, 아, 바벨론 포로기 후에 성전이 세워짐으로 그들은 이런 감정 속에 이제 새 성전을 짓고 예배 공동체로 시작됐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통하여 일으키시는 것이 있습니다. 비록 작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시키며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길이 무엇인지 그들은 이 성전 짓기를 통해와 또 예배를 통해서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길은 우리가 성전을 짓는 이유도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하고 그리고 그 성전, 성전을 통해서 그 속에서 예배를 지켜냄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이며 또 우리가 이런 일을 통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를 알게 하는 겁니다. 비록 지금 우리는 성전에 나가서 예배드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나가서 예배드릴 수 있겠죠. 그럴 때 여러분, 성전을 짓고 예배를 다시 시작하고 또 믿음의 말씀들을 듣고 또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도를 전하며 우리가 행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놓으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 바로 교회는 또 예배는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우기 위한 시작이며 또 완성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의 남은 자들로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남은 자로서 문전, 물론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 코로나의 시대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에 그렇게 많은 사이비가 있었는지 알지 못했고요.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서 그걸 알았죠. 그리고 교회에, 죄송합니다, 좀 많이 부족하고 어리석었던 민낯을 많이 보게 되었죠. 얼마나 교회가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을 못하고 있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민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시대 가운데 남은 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예배를 회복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향해서 다시 일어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과 성전 세우기를 통해서 무너진 곳, 파괴된 것을 다시 세워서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이 무엇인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인지 우리가 말씀과 예배를 회복하면서 일어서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과 찬송과 기도를 통해서 무너진 것을 회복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기초를 다시 놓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새롭게 시작되는 것, 비록 작지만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하나님 나라의 완성과 회복을 꿈꾸면서 우리 일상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무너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복되는 길이 무엇인지를 발견했습니다. 하나님, 에스라와 스룹바벨을 통해 돌아온 백성들은 제일 먼저 했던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며 이제 무너졌던 성전을 재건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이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살아내야 합니다. 너무나도 이 코로나 시대를 통해서 많은 것들이 무너졌고 또 이 시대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어리, 우리 신앙이 얼마나 잘못된 길로 갔는지 우리의 민낯을 볼 수 있었습니다. 주님, 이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찬송과 예배를 회복하게 하여 주셔서 이제 우리의 무너졌던 것을 바르게 세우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하고자 했는지 깨닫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새롭게 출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원하셨던 그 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고자 하셨던 그 일, 저희들 깨닫고 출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작은 몸짓이지만 그러나 이 몸짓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게 하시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출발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일상 속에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이 땅의 남은 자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한날이 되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예배를 회복하면서 이 땅에 무너졌던 기초를 세우며 하나님 나라를 시작해가는 거룩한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평안과 기쁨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